나라가 정말 개판 오 분 전이죠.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이재명 하나 때문에 뭐 나라가 정말 여간 시끄러운 게 아닙니다. 아주 뭐 이건 뭐 모든 국정을 갖다가 지금 성남시를 운영하듯이 증거인멸, 책임 소재를 안 남기는 범죄자식의 운영을 하고 있다. 이런 비판들이 지금 많이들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이재명이가 과거에 중범죄를 저질렀다는 의혹을 제기한 모스탄 대사께서 결국 한국 방문을 마치고 출국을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허위사실 공표 혐의에 대해서 경찰 수사가 어려울 것이라고 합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인가? 아니, 큰 소리 떵떵 치던 그 김동완은 어디로 가고, 민주파출소와 좌파 유튜버들, 민주당의 입장은 도대체가 뭐 다 어디로 가버린 것인가? 나름 뭐 언론에서 신나가지고 모스탄 대사 허위사실 유포로다가 뭐 검찰 수사가 착수됐다, 말은 뭐 시끄럽게 떠들어놓고 실상은 경찰 내에서도 짬 때리기가 돼가지고 사이버 수사대로 이건이 됐다가 모스탄 대사께서 출국을 해가지고 현재 미국으로 돌아가 버린 상태죠. 이러다 보니까 뭐 어떻게 수사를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수사가 어려울 것 같다. 이제 남는 건 뭐겠습니까? 이제 우리 국민들, 내국인들을 상대로 화풀이를 마구잡이로 하지 않을까 싶은데, 결국에 이재명과 민주당, 경찰은 모스탄 대사의 털끝 하나 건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뭐 어떻게 잡는다고 하더니 잡지도 못하고, 처벌하겠다고 하더니 처벌도 못하고, 체포 촉구를 하더니 체포도 못하고, 경찰 수사도 어려울 것 같대요. 뉴스타파, 민주파출소, 이재명, 좌파 유튜버들 그 생쇼를 하면서 난리들을 쳤는데, 언론에서도 경찰 수사가 착수됐다, 곧 있으면은 뭐 체포 촉구가 돼가지고 모스탄 뭐 쉽게 빠져나갈 수가 없다, 난리들을 쳐놓고 결과가 어땠습니까? 그냥 모스탄 대사는 순순히 제 발로 그냥 미국으로 가셨습니다. 어떻게 잡지도 못하고 이제는 제대로 수사도 할 수가 없다. 그냥 뭐 탈탈 털려버렸죠. 그리고 이 와중에 여러분들 십이월 이십구일 여객기 참사, 아 저는 순간 딱 처음 보고 이게 뭔 말인가 했어요. 아, 무안공항 참사구나. 이 언론들이 왜 무안공항 참사를 무안공항이라고 부르질 못할까? 자, 그런데 정밀검사 발표를 취소했다. 그러다 보니까 유가족들은 자료 공개부터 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정말 소름 돋죠? 자, 세월호 이태원, 민주당은 본인들에게 정치적 이득을 갖다주는 사고에 대해서는 정말 끈질기게 몇 년, 아니 수십 년에 가깝게 이 안타깝게 세상을 떠난 목숨들을 갖고 계속해서 정치적 쇼를 벌여왔습니다. 그런데 백칠십구 명이 사망했던 이 무안공항 참사에 대해서는 입을 싹 닫더니 이제는 정밀검사도 발표를 취소해버렸다. 참 이상하죠. 상대방에게 프레임을 씌우기 유리한 국면에서는 어떻게든 계속해서 남 탓을 하고 화제를 만들고 그걸로 수십 년간 선동을 하는데, 막상 자기들이 공격을 당할 위치가 되니까 이제는 뭐 책임 소재를 안 남기고, 이게 진짜 수상한 냄새가 나는 게 뭐 증거 인멸을 하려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가 왜 정밀 검사 발표를 취소할 이유가 어디에 있었냐는 것이죠. 굉장히 수상한 부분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무안공항 참사 유가족분들은 들고 일어나실 수밖에 없는 노릇이고, 이거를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가 묻으려고 하면 할수록 이 사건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더욱더 이 무안공항 참사에 관심을 갖고 이 현재 명나라가 되어버린 중국 정부에게 끊임없이 진상 규명을 요구해야 합니다. 자, 나라가 정말 개판 오 분 전이라는 게 현재 집중 호우로 인해 가지고 경남에서 사망자가 세 명이 발생했고 심정지 두 명, 실종자가 세 명이 발생했습니다. 제가 바로 전 영상에서 지금 광주가 뭐 물난리가 났다, 뭐 다 그냥 뭐 침수가 돼버리고 물에 잠겨가지고 지금 시민들의 생명에 어마어마한 피해가 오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뭐 비단 광주뿐만이 아닙니다. 전국 각지가 지금 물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들 사진 보시면 진짜 깜짝 놀랍니다. 이게 진짜 한국이 맞나 싶죠? 강 하천은 뭐 다 범람하고 계속해서 시민들은 이 끔찍한 상황 속에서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무엇보다 심각한 내용이 이 임진강 필승교 수위가 일 미터를 넘겼다 그러고 뭐 하천변 주민이 막 대피를 하고 이 사우스 코리아 대한민국이 물난리가 난 상황에서 갑자기 북한에서는 마치 이 순간을 기다렸다는 듯이 이 악마들이 진짜 뭐 대한민국 국민들 한 명이라도 더 죽으라는 건지 황강댐을 통보도 없이 방류를 해버렸다는 것입니다. 이게 진짜 악마들 아닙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한민족이라고 감싸줘야 되는 게 제정신들인가 진짜로. 김정은과 북한 지도부는 대한민국 국민들을 완전히 그냥 몰살해야 될 대상으로 여기면서 우리 국민들의 생명을 전부 다 빼앗으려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거 가만히 있어야 됩니까? 이재명 뭐합니까 도대체? 이천구 년 구월에도 북한의 댐 무단 방류로 인해가지고 경기 연천군 주민이 여섯 명 사망한 바가 있습니다. 그 웃긴 게 이재명이가 지가 경기도 지사를 해먹던 시절에는 이천이십 년이죠. 이때 북한에 대해 가지고 직접 통보하라면서 성명 발표를 하면서 나름 제스처라도 취했는데 이제는 아무 말도 안 합니다. 지금 뭐 전라도뿐만이 아니고 충청도, 경상도 뭐 진짜 다 난리가 났습니다. 이렇게 물난리가 나가지고 국가 재난 상태가 벌어졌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전국 각지에서 이 도로에 있던 차들의 몸체의 거의 사오십 퍼센트 가량이 잠기는 사태가 일어나고 있는데 이재명 정부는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이게 현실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뭐 진짜 다른 나라 이야기도 아니고 과거 이야기도 아니고 지금 며칠간 실시간으로 벌어지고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 오산시에서 옹벽이 무너지면서 그게 이제 차를 덮쳐가지고 여기도 이제 사망자가 발생했는데 이재명이가 한 얘기가 뭐냐? 갑자기 뭐 또 오산시장 탓을 하면서 신고해도 도로통제 왜 안 했냐? 그럼 너는 뭐 했는데 재명아? 진짜 이건 뭐 거를 게 없는 헤드라인이 하나 나왔습니다. 하, 차마 대통령이라 하고 싶지 않고 그냥 이재명이라 하겠습니다. 이재명은 감자전 만찬을 때리고 있었다. 현장파 농담 소름돋아. 자, 이 현장파라는 게 무슨 얘긴가 하고 봤더니 이재명이가 심지어 참석자와 함께 우리는 현장파라 그러면서 실실 웃으면서 지들끼리 감자전 만찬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 사이코패스지 이게 뭡니까? 이게 인간의 가죽을 쓴 악마들이지 이게 도대체 뭐냔 말입니다. 국민 고통 공감 능력이 없는 문제가 아니라 도저히 이거 상식을 벗어났다. 코로나 첫 사망자가 나온 날에 문재인이가 청와대에서 짜파구리 파티 열고 박장대소를 했었는데 이거는 지금 그거를 뛰어넘고 있습니다. 수천 명의 집을 잃고 지금 여기에는 네 명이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는 시간을 기준으로 사망 혹은 실종된 국민들이 열아홉 명이라고 합니다. 지금 국민들은 피눈물 흘리면서 집도 없어지고 다 죽어나가고 있는데 이놈들은 지금 감자전 만찬 벌이면서 우리는 현장파다 이러고 있었다는 겁니다. 문재인을 뛰어넘는 사이코패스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뭐 도찐 개찐이긴 한데 어떻게 이렇게 인간의 가죽을 쓰고 잔인할 수가 있을까, 사람들이. 자, 그리고 현재 지지율이 말이 안 된다는 게 이거를 보시면 이제 다들 납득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을 일부러 낮췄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뭐 뇌피셜이 아니라 실제로 확인이 된 내용입니다. 어디에서? 검찰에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셨던 저번 대선 때의 이야기인데, 미래한국연구소에서 국민의힘 경선 후보의 경쟁력을 묻기 위해서 리짜이밍 브이에스 윤석열 가상대결 질문을 넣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여론조사에서 실제 조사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재명이를 압도했는데 이 조사기관에서 표본을 부풀려가지고 이재명이가 이기는 여론조사로 역전을 시켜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실제 조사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간에 아무런 상관이 없고 그냥 뭐 아유 뭐 맘에 안 드네, 맘에 안 드네, 맘에 안 드네, 아 옳거니 이 집단으로 해야겠다, 탁 잡아가지고 표본을 부풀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여론조사나 지지율을 갖다가 조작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검찰 측의 조사 결과로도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을 일부러 낮췄다. 너무 높게 나오면 낮추고 너무 낮게 나오면 높여가지고 표본을 두세 배 정도 뻥튀기 시켜가지고 이런 식의 여론조사 조작을 일삼았다는 것인데, 이거 보면 여러분들 우리가 왜 여론조사 결과를 신뢰할 수가 없는지 이제 명확하게 아시겠죠? 우리가 뭐 마음에 안 드니까 에이 뭐 저럴 리가 없어, 현실을 부정해가지고 뭐 음모론을 펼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검찰 조사 결과 여론 조작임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김건희 여사 특검 측에서 이것도 결국에 윤석열 대통령을 위한 것이라고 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뭐 그들의 끼워 맞추기식 주장일 뿐이고, 결과적으로 김건희 여사 특검을 통해서 알려진 게 국민들로 하여금 여론조사라는 것을 더욱더 믿을 수가 없게끔 만들어 버렸습니다. 참으로 이 명나라 정부의 꼬라지를 보고 있자니 뭔 죄다 구린 거는 김민석 총리실 산하로 몰아넣은 다음에 중요 결정은 죄다 그냥 남 탓하고, 그러면서 우리는 현장 파라면서 실실 쪼개면서 감자전 만찬이나 하고 있고, 진짜 이게 개딸들의 이 광신도적인 면모, 사이비 종교라는 게 제가 괜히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다 근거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 아이돌 팬 문화, 이게 정치까지 왔어요. 아이돌처럼 찬양을 하고 뭐 굿즈를 사고 하다 하다가 무슨 뭐 진짜 제사상을 차리는 것 마냥 너무 기괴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 문화가 정치판까지 이제 퍼져가지고 뭔 케이크에 굿즈 주문 제작에 진짜 이거 뭐 그야말로 지랄 발광이다. 미쳐도 진짜 곱게 미쳐야 되는데 이게 제대로 미쳤다. 이렇게밖에는 좀 표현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좀 비판적인 스탠스를 갖고 좀 봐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숭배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김정은 일가를 보는 것 같죠. 북한 주민들도 이렇게까지 안 할 것 같아요. 이게 김정은이가 본인을 어버이, 수령 동지라 칭하면서 조선 노동당 티비에 나와가지고 뭐 그거 보고 북한 주민들이 막 기도 올리고 어? 제발 이번 인생에서 뭐 김정은 수령 동무의 은혜를 받게 해주세요. 뭐 이거랑 지금 뭐가 다릅니까? 북한이 정확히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김정은 일가를 추종을 하는 세뇌 교육을 하죠. 뭐든 좋다. 이재명이가 뭔 이야기를 하든, 이재명이가 뭐 일베를 하든 뭐 펨코를 하든 가가지고 뭐 뭔 글을 쓰든 상관이 없고 이재명 수령 동무님에 대해 가지고 이렇게 찬양을 하겠다. 나라가 진짜 미쳐도 제대로 미쳤습니다. 이재명이가 최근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가부를 향해 가지고 청년 남성 차별에 대해 가지고 연구해서 대책을 만들라.
오, 이게 무슨 얘긴가? 이공삼공 여자들 페미표 좀 받겠다고 동덕여대 고소도 취하해버리고 동덕여대에서 민주당의 의회 갑질에 이 학생들에 대한 고소를 취하해버렸는데 그렇게 페미들 이공삼공 여자들 챙길 때는 언제고 갑자기 뭐 청년 남성 차별을 연구해라? 이게 무슨 일인가 해서 봤더니 놀랍게도 이재명이가 상식적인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남성 청년들은 군대에 가야 하는 상실의 시기가 있는데 본인의 피해가 해결되지 않는 것에 예민해져 있었다. 남성 청년이 겪는 역차별, 소외감에 대해 가지고 영향을 보고하라고 지시했다. 이게 무슨 일인가? 아니 리짜이밍이가 후원날 그렇게 페미들 챙길 땐 언제고 이제 와가지고 상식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나 했는데 이것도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되죠. 결국 이것도 남녀 갈라치기 전략으로 쓰려는 걸 수도 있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이것은 이재명이가 결국에는 본인의 사법 리스크들이 계속해서 남아있고 결국에 이재명이가 대령통 자리에서 끌려 나오고 나면은 바로 깜빵행은 예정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게 두려워서라도 현재 압도적인 이공삼공 남성들에 대한 비호감도를 회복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남자들 눈치를 보려는 스탠스를 취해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우리도 명확하게 이거를 공론화를 시켜야 되는 게 이재명이가 여태껏 지금까지 이공삼공 여성들에게 굉장히 친화적인 이미지다, 이거 하나로 마케팅을 펼쳐왔고 친페미적인 정책을 펼쳐옴으로써 이재명이가 이공삼공 여자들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 내용이 널리 퍼지니까 이건 뭐 트위터 반응이 뭐 난리가 났습니다. 뭐 댓글에 뭐 동호를 연구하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이런 내용도 있고, 뭐 일베냐, 이재명 구속 탄핵하라, 혹시 쓰실 분 쓰세요 하면서 뭐 이 페미니즘을 지향하는 여성들이 다 들고 일어난 겁니다. 지금 댓글에 뭐 뽑고 팬다던 일찍 페미들은 뭐 중국 갔냐, 중국 공안 감시받아가지고 조용한 거냐, 대신에 지금 남아있는 거는 이재명을 지지하는 페미는 있을 수가 없다고 떠든 사람들만 남아있다, 이런 정말 경악스러운 반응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재명이가 이러한 선택을 하는 것은 명확해 보입니다. 자, 이번에 출구조사에서도 봤을 때 이십 대 선택이 확연히 갈렸었습니다. 이십 대 남성의 칠십육 퍼센트가 보수 후보를 택했고 이십 대 여성들의 과반이 이재명이를 뽑았다는 것인데, 그 이유가 아무래도 민주당과 이재명은 친여성, 친페미적인 정책을 펼친다, 그런 프레임이 잡혀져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투표를 줬다는 것인데, 정치에 정말 관심이 있어서 이러한 지지 성향을 보인다기보다는 이게 다 문재인이 만든 남녀 갈라치기의 부산물 아니겠습니까? 자, 구체적인 통계를 보자면은 이십 대 남성은 이준석과 김문수 표를 합치면은 칠십사 점 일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재명을 뽑지 않은 비율이 칠십사 퍼센트에 달했다는 것인데, 이십 대 여자 같은 경우는 이재명 지지가 오십팔 점 일 퍼센트. 이러다 보니까 확연하게 알 수 있는 것이 이재명이는 이십 대 남성으로부터 지지를 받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러다 보니까 이재명이가 슬슬 간보기를 하면서 갑자기 뭐 이십 대 남성들에 대해서 차별받고 있는 점에 대해서 조사하라, 이런 식의 스탠스를 취하는 것 같은데, 또 다른 갈라치기를 하려는 목적도 있을 것이고 본인이 다음번에 또다시 정권을 잡기 위해서 정말 끔찍한 이야기지만은 이러한 정말 개수작을 부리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에 대해 가지고 이재명의 스탠스에 대해서 명확하게 질문할 필요가 있다. 그래도 이제 불행 중 다행인 게 이 내용을 알아버린 몇몇 이제 개딸로 추정되는 페미들이 지금 이재명에 대한 지지를 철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에겐 사실상 뭐 이념적인 문제 다 필요도 없고 정말 여기 사진에 보이시는 이런 사이비 종교 광신도들 아니고서야 정말 페미니즘, 여성 인권 이것 때문에 무조건 이제 민주당을 뽑는 젊은 여성층의 경우에는 이재명이가 갑자기 남자의 편을 들겠다고 하면은 이거를 또 받아들이지 못하고 이재명 지지 철회를 하고 탄핵시켜야 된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또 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이재명이가 만약에 앞으로 페미들과 어느 정도 선을 긋는 모습을 보인다고 한다면은 즉각 우리들은 이것을 공론화 시켜가지고 하루라도 빨리 이재명에게 이공삼공 여성들이 떨어지도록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건 진짜 사진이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소름 돋습니다. 어느 정치판을 가도 이런 사진은 전 본 기억이 없는데 진짜 기괴하네요. 우리가 지금 현재 보고 있는 현실들이 조선중앙텔레비전인지 이게 뭐 대한민국 뉴스 기사들인지 구분이 좀 안 될 정도입니다. 하루라도 빨리 끔찍한 리짜이밍 강점기가 끝나기를 바라면서 이 힘든 시기 고난과 역경을 견뎌내고 있는 모든 우파 분들께 앞으로 우리에게 정말 행운만이 가득하기를 바라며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준티비였습니다.